일단 한번 좀 해볼게요. 하도 내 유튜브 댓글에 이거 써달라는 그 댓글들이 많아서. 아! 아니 씨, 와드 박힌, 와드 박혔어? 야, 와드도 안 박혔는데 스틸 당한 거야 이거? 아, 너무 킹받는데 이거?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
아, 정복자 아니라 더럽게 약하다. 이거 옵션 조, 괜찮은 거 맞아? 일단은 탈진 썼고 한번 해보게. 그래서 실험 삼아. 아, 근데 처음에 레드가 좀 아쉽다. 좀 무난하게 좀 해보고 싶은데. 리신은 심각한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대로 당해줘? 확실히 레드 못 먹은 게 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단은 채찍하고 신발 좀 사올게요. 아, 이거 신발 못 사지? 맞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딜 너무 약해. 아, 딜 안 나온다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거 잡을만 했는데 방금.
제압되었습니다.
룬 없는 수준이야, 씨. 이걸로 어떻게 이득 보지? 녹턴 패시브 너프 먹고는 안 쓰고 있어요. 못 쓸 정도야. 아무리 봐도 그냥 라인전 전용 그 룬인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기 심지어 핑와 있었어? 다시 이 룬 안 들 것 같은데? 녹턴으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룬이 거의 없는 거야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 심지어 그 뭐지? 이거 옵션 안 읽어보고 하고 있어. 하도 써달라는 그 글들이 많아서. 근데 어쨌든 이게 전투 시작 후 영 점 이오 초 내에 스킬 가해야 되는, 불 끄면은 전투 시작으로 판정되지 않나? 그치? 그니까 녹턴은 근데 불 껐을 때 그거 육 초 활용을 잘 해야 된다고, 챔피언이. 그래서 내가 들지 말라고 여러 번 얘기하긴 했었어요. 그니까 내 말이 왜 안 좋은지 보여주는 것도 나름 강의라고 생각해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확실히 중간에 정복자였으면 이득 봤을 그림들도 몇 번 있긴 했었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그런 것도 좀 아쉽고. 그리고 애들은 맵을 안 보고 하나?
포탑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을 수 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? 야, 이거 불 끄고 날아갈 때 눈 꺼지잖아. 이게 뭐야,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처음에 프리시즌 되기 전에 나보고 이거 들어달라는 사람 되게 많았거든. 옵션 자체가 진짜 녹턴한테 안 맞는데. 김혜빈님 어서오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 누구더라? 나한테 미션 주신 분 아니야, 혜빈님? 맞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억날 것 같은데 뭔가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그냥 지금 룬 없이 하고 있어, 이 판. 그렇게 생각하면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더블유 영 점 일 초인데 좀 아깝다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적 더블
오랜만에 오셨다는 거는
전설적
선제 공격을 들면 안 되는 이유 보여주는 것도 나름 강의라고 생각해. 나는 녹턴이 요 판만 봐도 치-, 정복자 치속의 중요성, 치속도 사실 빼야 돼, 너프 먹어서.
적을 처
진짜 정복자의 중요성을 여러 번 느낀 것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앞비전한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 루, 그 버프 칸에 룬 표시가 떠 있어야 이게 그건데 불 끄면 사라지잖아.
적을
대체 나보고 이걸 왜 들라고 한 거지 그동안? 많은 사람들은? 녹턴한테 옵션 별로라고 진짜 여러 번 얘기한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불 끄면 없는 거야 그냥.
적 투입.
아, 근데 이게 내가 바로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불 끄는 건 암전 시간 총 육 초예요. 이거 봐가면서 들어가야지. 사실 내 말은 그거야. 불 끄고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입힌 피해가 총 사백십, 골드는 사백 원, 일 킬. 일 킬 벌었다 지금 이십 분간. 승전보였으면은 씨 그러네요. 징크스 하고 있을걸요 아마? 어떻게 해야 돼 저거 리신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.
저렇게 입 터는 게 신기하다. 승전보 들었어도 삼백 원 이상 벌었다는 건 말다 한 거야 그냥. 미션 어떤 거에 바로 가능하죠. 그럼 쌉 가능합니다. 질 볼까 한번?